살아가면서 우리는 필요에 의해서 구매하게 되는 물건들이 자연스럽게 생기죠. 그리고 매일 새 것을 장만하면서 그 양은 점점 쌓여가기 마련이에요. 한때는 낡은 옷도 낡은 물건도 새 것이었을 시절이 있었을 거예요. 제로웨이스트도 알리고 공릉동의 이야기도 알릴 겸 이곳저곳을 찾아보다 마침 되살림 가게라는 리사이클 가게를 발견했어요. 저는 헌옷 기부와 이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깨끗한 물건들 몇 개를 기부하기로 결정했어요. 여행지에서 구매한 작은 라탄 지갑과 그리고 여름에 창가에 달아두면 시원한 소리가 나는 풍경, 드림캐쳐, 작은 서랍과 안 입는 옷 두 벌이 제가 기부할 품목이에요. 아참! 되살림 가게는 현금만 받는다고 하니 현금 준비는 필수예요. 이제 준비는 모두 마쳤어요. 출발해볼까요? 제가 방문하는 곳은 공릉동 청소년 문화정보센터 일 층의 되살림 가게가 입점해 있답니다. 가게 앞에는 어린이들이 기부한 인형들과 장난감들이 쌓여 있었어요. 한때 친구들과의 추억이 잔뜩 묻어있는 소중한 완구들을 구경하고 있으니 한편의 이야기들을 바라보는 기분이에요.
와, 팽이다.
되살림 가게는 작은 평수의 가게이지만 생활소품과 빈티지한 옷들 그리고 학생들에게 필요한 기부받은 교복과 교재들도 구비가 되어 있어서 정말 알찬 가게예요. 저도 먼저 가져온 기부 물품들을 기부할게요. 제가 기부한 물건들도 어서 좋은 주인들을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예쁜 빈티지 느낌의 유리컵이 천 원이에요. 대박! 가격 실화인가요?
기부받은 책들의 상태도 정말 깨끗했고 운이 좋다면 평소에 읽고 싶었던 책을 훨씬 저렴한 가격에 가져갈 수 있으니 알뜰한 살림을 하시는 분들에게 되살림 가게는 최고의 가게예요. 작은 장난감들도 깨끗하고 부서지지 않은 것들이라 저렴한 가격에 아이들이 원하는 장난감을 가져갈 수 있어요. 입구 한켠에는 기부받은 예쁜 목걸이들도 한가득.
으로 남겨놓거든요. 그럼
저도 구경하면서 마음에 든 물건들이 있어서 저희 집으로 모셔가기로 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되살림 가게에서는 유리컵을 포장해줄 때도 리사이클된 에어캡으로 포장해줘요. 가지고 온 유리컵과 알록달록 팔찌를 깨끗하게 닦아주고 말려주도록 해요. 처음으로 해본 교환과 기부에 신기하고 마음이 뿌듯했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물건도 전에 주인이 있었겠죠? 제가 기부했던 옷과 물건들도 하루빨리 좋은 주인을 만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기부를 하면서 알게 되었는데 기부를 하게 되면 기부 영수증이 발급이 되어 이 영수증이 나중에는 연말정산이 가능하다고 해요. 기부도 하고 연말정산도 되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 여러분의 방 구석 한켠에 사용하지 않은 주인이 필요한 물건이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아름다운 가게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리사이클을 통해 한결 홀가분해진 여러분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